미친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예, 지금 저는 머리 깎으러 바로 갈 건데 배터리가 없어서 바로 하나 바꿨습니다. 배터리 바꿨고 지금 바로 머리 깎으러 갈 준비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Get it! Get it! Get it! <laughs> 소미샵, 쇼미샵, 소미샵. 응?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머리 깎을 수 있어요?
아,
네. 여기다가 두고 머리 깎으러.
얼굴만 안 나오게 해야 돼.
네, 그거 다 해드릴게요.
<laughs> 어떻게 자를까?
머리 하고. 아, 잘 보이나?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디 봐야지.
아, 오픈하세요.
응. 왜 유튜브? 그것도 계정하려면은 막 저기 돈 들어?
네?
유튜브 계정하는 것도?
어떤? 아, 유튜브요?
응.
아, 돈은 안 드는데 그 시간이랑 구독자 수를 채워야 돼요.
어, 응.
네.
아, 그런 거 쳐야지만 그 유지가 되는 거야?
네, 저도 몰랐는데 그렇게 되더라고요.
응.
네.
언제부터 만들었어?
아, 저 만든 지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아, 어.
<laughs> 아, 일주일밖에 안 돼가지고.
내가 아는 애도 그거 하다가 이제 안 해, 그치?
아, 이거 하다가 뭐 지겨우면 안 하는 거, 안 하죠?
응, 안 하나, 응, 안 하더라고.
예, 왜냐면 이게 돈도 안 되니까 우선은 처음에.
응, 안 돼.
예, 우선은 처음에 돈도 안 되고 뭐 우선은 계속 하다 보면 뭐 돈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막 힘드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데에서 그냥 혼자 계속 이제 영상 올리고 막 그거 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이제 원래 좀 이제 끼 있는 애들이 막 하잖아요.
응, 힘들어. 응, 응, 쉬운 게 아니야. 응,
근데 이제 끼도 없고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그냥 하는 거죠 뭐.
이 인물에 말이야. 응. 노래는 못해?
노래도 못해요.
노래는, 아하하하, 노래도 못해?
<laughs> 네. 네네, 노래도 잘 못해요. 아, 그러니까 노래, 아, 무슨 끼라도 있으면 또 하는데 그런 끼도 없어갖고 제가, 예, 재밌어요 그냥.
노래라도 해야지, 응. 응, 응, 응. 그래. 하여튼 자기가 저기 뭐지? 재밌으면 돼, 본인이 뭐든지, 응.
예, 재밌는데.
응, 돈도 돼야지, 응.
아, 우선 이게 좀 잘 되면 어쨌든 또 광고 효과가 또 되니까.
응.
왜냐면 제가 지금 이제 뭐 차량용 방향제 그거 팔고 있는데 광고를 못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치. 응. 아, 그것도 계속 남아있지?
예, 예, 그거 남아있죠. 그 재고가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답도 없어요 지금.
어떡하냐. 어떻게,
지금 신용불량자 돼야 돼요.
요즘
신용불량자.
요새 젊은 애들 신용불량자 너무 많대.
아, 그래요?
특히 주식해서 돈 빌려서,
그렇죠. 또 사업하다 안 된 사람들도 있고, 뭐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그렇게 되죠.
주식 하고. 30대가 제일 좀 겁나고 무서워.
예.
그래서, 응, 왜냐면 가장 힘들어, 30대들이. 30대 몰린 애들이 제일 많아. 그러는 애들이.
방송 보면 그냥 금방 10억 만드는 것처럼 막 얘기해 주잖아. 응.
예? 예.
그래서 그래.
다 현혹시키는 거죠.
그래, 그 유튜브에서 특히나 그런 방송도 많이 하잖아.
예. 뭐 유튜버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그래.
그냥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런 이제 노출이 많이 돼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 보고서 이제 아, 나도 한번 해볼까?
아,
하고 이제 비트코인이 됐던 뭐 주식이 됐던 그런 거 하겠죠.
그래. 그래서 다들 그냥 다 빚덩어리야.
음.
지금 큰일 났어.
근데 이제 그거는 빼지 않는 이상은 없어지지 않으니까.
이제 빚을 했을 때 이제 이자가 높지.
아, 그렇죠, 그렇죠.
이자가 장난 아니야.
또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좀 욕심만 없으면 빚 같은 것도 안 낼 텐데 또 빚 내다 보니까 또 욕심이 계속 생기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음.
사모님은 지금 뭐 계속 하고 있잖아요.
에이, 나는 작은 거지.
아, 그래요?
반찬값이지.
주식 하잖아요, 주식.
그 50% 깎아 먹었어. 그거 그냥 냅둬버리는 거야.
아이고야. 그렇죠.
음.
없는 돈이라 치고서.
하나 상장 폐지된 것도 있고.
아, 진짜요?
그 셀리버리 거.
아이고야.
지금 셀리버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거래재개 한다니.
야, 이거 상장 폐지되면 진짜 제일 안 좋은 건데.
근데 그 셀리버리
예. 셀리버리가 그 뭐야, 남아있는 거 그냥 조금이라도 올렸을 때 빼는 건가요?
아니지, 그치. 상장 폐지되신 거 아무것도 거래를 못하지. 팔지도 못하고 빼먹지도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상장 폐지 되기 전에 이제 기간이 있잖아요.
뺐으면 괜찮은데 모르니까. 아니지, 그걸 모르지.
아, 그런 거 없어요?
아는 사람 미리 뺐겠고, 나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내버려 두다 보니까 계속 떨어진 거 내버려다 보니까 뭐 나.
음, 아이고야. 그러니까 손절 못 하셨구나.
음, 괜찮아.
아이고. 개놈 새끼들. 다 그런 거 해먹고선 다 어떻게 된 거야?
그 대표들이. 지금도 이제 회사는 있지만은, 음,
있어요? 아,
거래 재개가 돼야지.
조작이 너무 심해, 주식이, 한국 주식이.
그러니까,
뭐, 다른 데도 다 주식 조작을 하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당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그런 미끼 막 줘가지고,
음,
돈 많이 벌겠다, 벌 수 있다, 막 이러면서,
음, 음. 나는,
뭐 주식이 됐던, 뭐, 코인 됐던, 맞들린 사람들은 이제 헤어나기 좀 힘들긴 한데,
나는 이제 하나하나 없애는 중이야. 그냥 원금만 되면은 그냥 얼른 팔아버리고, 지난번에는 또 종근당도 또 얼른 그냥 팔아버렸나 봐.
음, 음, 아, 그렇구나.
원금에서 조금 올라가길래.
음,
되더라고 생겼나 봐.
그렇죠.
이제 딱 팔면은 딱 없애버려. 딱 나가게 해버려.
음,
그래야지만은 걔가 오르든 떨어지든 내가 관심을 안 갖지, 그치?
그렇죠. 그렇죠. 스트레스만 쌓이지.
응, 그래서 안 봐. 아예 안 봐.
아, 그게 낫죠.
응, 응. 딱 그래야 돼.
스트레스만 쌓이지.
딱 끊어야 돼.
그렇죠.
절대 주식은 하면 안 되고. 하면 안 돼, 알았지?
사모님 또 누구한테 듣고서 한 거잖아.
그냥 한 거야. 나도 들은 게 아니고, 그냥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해. 그냥, 그래도 그냥 하기가 또 힘들 텐데.
뭐, 그러니까 많이 안 했지.
그냥 한 거지. 남들 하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한 거지.
아,
그냥 계정만 뭐지 하나 터놓고.
그래도 또 만드는 것도 힘든데.
아, 뭐 힘들어. 그냥 하나 증권 그냥 깔면 되지.
저는 이제 그거 계정 만들 때 좀 뭐 애 좀 먹었어요, 옛날에.
에이, 그리고 그냥 그런 것도 없던데?
주식.
그냥 되던데?
음. 아, 근데 한국 주식 같은 건, 한국 주식뿐만 아니라 그냥 주식은 모르겠어요.
음,
너무 늦게 올라와서 그런지.
안 해야 돼.
음.
그러니까 이게 막 저기 할 때 늦게 탄 사람들이 다 손해가 좀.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이게 주식이 조작이 많아.
아, 맞아요.
응.
조작이 많아.
이게 뭐 모르는 사람은 완전 폭망이지.
아이고, 저기 굉장히 똑똑한 천재도 다 주식에서 나중에 다 망했어.
그렇죠, 그렇죠.
아까도 지금 뭐
맞아요.
왜 그래, 주식은.
대출까지 받아서 했는데 이것도 폭망이라니.
그렇죠, 그렇죠.
이거 대출 이자만 얼마?
폭망이요.
다.
그래.
한 달에 500? 이자가? Oh my god.
그 이자가?
이자가 얼마씩 나간대.
아이고.
그 한 사람 월급이 신용대출로 해서 대출을 갚아서.
야, 엄마가 갚아주고 싶어도, 그건 이제 애들은 했더니 물타기 해버린다고.
근데 또 그걸 해주면 물탈까봐 엄마는 주식을 다.
그래 주식 한 번 했더니 계속 주식을 하니까 그게 겁나는 거야. 부모는 또 도와주고 싶어도 사람이.
음.
나부터도 지금 내 자식이 지금 주식회사가 지금 빚을 많이 졌어.
응.
도와줘야 되나 말아. 나도 그거 쉽지 않아.
그렇죠, 그렇죠.
주식해 또 주식한다니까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걸 쌀 때 또 매입한다고 또 사야 돼.
주식하는 사람은 주식을 또 해.
그거 많이 하려고, 그치?
음.
물타기가 되잖아, 물타기가. 내가 셀리버리 물타기 해가지고.
근데 또 내려가.
응. 그러니까 내 젊은 애들 어디 그러냐?
또 내려가.
혹시나 하고서는 그래도 또 기대하고 또 사지, 그치? 나도 그래가지고서는 셀리버리 그 망해버린 거야. 셀리버리가 그래서 물타기 하다가.
너무 욕심내면 안 돼.
음. 아니, 좀 깔끔해졌다, 그치?
아, 근데 사모님 머리가 6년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아요.
응. 당연하지.
응.
평생 이 머리니까.
아, 그러니까.
응.
나 그때 여기 딱 이사 오고서 왔다 갔다 하다가 사모님 머리 때문에 여기 들어오게 된 거예요.
획기적이지? 머리가. 응. 잘했어.
<laughs> 응.
머리가.
머리가 이제 뭐라고 해야지? 녹색?
어, 초록색.
초록색이니까.
음.
그때 뭐 신기하고 왔었어.
초록색인데 이제 어릴 때부터 봤던 애들은 응, 그냥 이 머리 아예 각인돼 있어, 그냥.
그러니까 하나의 시그니처죠.
20년 동안. 음.
소미샵.
그렇지, 그렇지.
소미샵 하면 딱, 아, 초록.
응, 응.
음.
난 절대 못 길르지. 나 짧게만 있어봤기 때문에. 응.
아, 사모님은 그렇죠.
그럼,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 직업 찾는 게 쉽지가 않아. 그치? 어떡하냐. 유튜버를 또 새로운 컨텐츠가 있어야지. 응. 뭐가 독특한 게.
아, 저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아, 그냥 좀 있어요.
응. 뭘로?
있는데,
응.
우선 구독자가 없으니까.
응. 내가 구독해줄게.
네.
<laughs> 됐어.
그거, 그것 때문에, 어,
응.
뭐 새로운 게 있어야지 구독자가 막 늘지, 그치?
그렇지, 이제 천천히 해야죠. 왜냐면 또 다른 것도 하는 게 있으니까. 제가 지금 하는 게 너무 많거든요, 일이.
뭐가 더 많아.
아, 이것저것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그래도 열심히 하네. 응, 빚도 갚은 거 보니까.
아, 다는 못 갚죠. 힘들어가지고.
갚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아, 저는 방해제 팔아갖고 갚을 줄 알았어요. <laughs>
귀여워.
비트코인 팔아면 다 갚을 줄 알았어.
네?
비트코인 팔면 다 갚을 줄 알았어.
아, 방향제 팔으면.
아니죠. 방해제 팔아가지고.
방향제?
예.
아,
방해제 팔아가지고 다 갚을 줄 알았죠.
아,
재고 남은 건 저거로 팔아야지 뭐.
얼마죠?
당근마켓에 올려놔?
그거면 돼.
네, 감사합니다.
못
방해제 팔아갖고 다 갚을 줄 알았죠. 잘 될 줄 알았죠. 벌써. 아, 건물 하나 살 줄 알았죠.
아, 이렇게 순진하니까.
<laughs> 네.
아니, 그렇게 다 사고
아, 이렇게 순진하냐.
네?
너무 순진해. 큰일 났어.
그래, 아, 갚을 줄 알았죠. 근데, 아, 예. 힘드네, 힘들어.
괜찮아. 세상 천억으로 가지 않아.
아, 그럼요.
응.
네. 수고하세요, 사장님.
가요. 네, 들어가세요.
예, 네.